아직도 제미나이 챗GPT한테 단순한 질문만 하시나요? 아니면 누군가는 AI를 활용해서 영화도 만들고 광고도 만들고 심지어 광고 사진까지 만드는데 내가 프롬프트를 쓰면 왜 이 모양으로 나오지? 라고 불만만 가득 가지고 계신가요? 이제는 모든 분야에서 AI를 잘 활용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분류될 겁니다. 뒤처지기 전에 제대로 배워야 합니다. 오늘 이 몇 분짜리 영상이 여러분을 몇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겁니다. 그럼 와니고고! 안녕하세요, 와니고고입니다. 앞에 이야기 절대 어그로 아닙니다. 그냥 우리한테 닥친 현실입니다. 여러분, 배워야 합니다. 제가 무슨 강의를 팔려고 이렇게 열변을 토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 그냥 요즘 AI 프로그램 계속 쓰는데 갑자기 계시받은 것처럼 느낌이 빡 왔습니다. 아, 와, 이러면 안 되겠다. 그냥 모르는 거, 궁금한 거 질문할 일이 아니고 제대로 배워야 한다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이걸 많은 사람한테 알릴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걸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저도 처음에 AI 나왔을 때 몇 번 써보고 원하는 퀄리티가 안 나와서 아이고 씨 AI 별로네 라고 그냥 넘겼는데요. 근데 요즘 제가 구글 AI 프로그램 여러 개 써보면서 뒤통수를 빡 맞은 느낌이었습니다. 심지어 등골이 오싹했다니까요. 아, 내가 지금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이러다가 완전 뒤처지겠구나. AI를 등한시할 일이 아니고 사용법을 제대로 공부하고 적극적으로 사용해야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딸한테는 미리미리 이 사용법을 제대로 알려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집에 자녀가 있으시다면 이거 반드시 무조건 절대로 가르쳐야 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프롬프터 잘 쓰는 방법을 제대로 알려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그냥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고 방법입니다. 다만 아직 우리가 제대로 적용을 못했을 뿐입니다. 이제는 다 아시겠지만 이 AI 프로그램 사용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프롬프터 쓰는 방법입니다. 이거 제대로만 알아도 퀄리티가 완전 달라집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프롬프터 작성하는 방법은 구글 AI가 직접 알려주는 프롬프터 쓰는 방법과 프롬프트 텔링이란 책에 나온 내용을 참고해서 주요 포인트만 정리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정도만 알아도 퀄리티가 완전 달라지실 겁니다. 와니고고 프롬프트 제대로 쓰는 방법 첫 번째, 역할을 지정합니다. 어렸을 때 소꿉장난 해보셨죠? 너는 엄마고 너는 아빠야, 너는 아들 해. 이렇게 역할을 지정했잖아요. 그거랑 똑같습니다. AI한테도 세부적인 역할을 지정해 주는 겁니다. 만약에 이미지를 생성하고 싶다면 너는 이미지 생성 전문가야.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를 시작하는 겁니다.
여기서 제미나이를 만든 구글 AI는 어떻게 프롬프트를 쓰는지 한번 볼까요? 구글 오파를 보면 구글 AI가 프롬프트를 자동으로 써주거든요. 걔네는 프롬프트 시작을 이렇게 합니다. 영어 당황하지 마시고 구글 번역기 돌리시면 됩니다. 짜잔! 구글 AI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당신은 복잡한 시각적 개념과 텍스트 설명을 AI 이미지 생성 API를 위한 정확하고 상세한 지침으로 변환하는 데 능숙한 이미지 생성 프롬프트 엔지니어입니다. 이런 식으로 처음에 역할을 부여하는 게 아주 상세하죠. 평소에 우리가 질문하던 거랑 완전 다릅니다. 저희는 그냥 이거 이렇게 이미지 만들어줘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쓰잖아요. 근데 그래서 퀄리티가 달랐던 겁니다. 두 번째, 명확한 목표를 설정합니다. 여러분, 위에서 이미지 전문가라고 지정해 놓고 우리 목표가 블로그 만드는 거야 라고 하면 결과가 어떻겠습니까? 잘 나올 리가 없죠. 내비게이션에 우리 목적지를 정확히 입력하듯 AI한테도 정확한 목표를 입력해줘야지 최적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냥 전문가가 찍은 이미지 만들어줘 라고 해도 그래도 AI가 화질 좋게 잘 만들어주겠지만 좀 더 목표를 세부적이고 명확하게 해주면 퀄리티가 달라지실 겁니다. 제품 상세 페이지에 들어갈 스튜디오에서 찍은 전문 광고 이미지를 만드는 게 목표야. 이런 식으로 목표를 명확하고 상세하게 적어주는 겁니다. 세 번째, 참고 자료를 줍니다. 이게 글이 됐던 사진이 됐던 참고 자료를 무조건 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무언가를 만들려면 AI가 참고할 만한 게 있으면 아주 좋습니다. 아무리 AI가 방대한 자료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참고 자료가 없으면 그냥 검색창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냥 비슷한 것만 쭉 나열할 뿐이니까요. 더 좋은 결과를 얻으려면 참고 자료가 상세하면 상세할수록 좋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가 완전 천재 같은 애를 데려다가 일을 시키는데 야, 너 천재니까 알아서 일해 라고 하는 것보다 우리는 이런 걸 만들어야 되고 이렇게 참고 자료를 주면서 너 잘 만들어봐 라고 하면 퀄리티가 완전 다르겠죠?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 저는 참고 자료 부분을 이렇게 활용합니다. 영상을 찍을 때 먼저 시나리오를 제가 초안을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일 참고 자료를 제미나이한테 넣고 조회수 빵빵 터지게 수정해줘 라고 이렇게 묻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을 알려줄 때도 있고 또 다른 좋은 아이디어를 줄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 더 좋은 결과를 얻으려면 참고 자료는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네 번째, 상세한 지침을 줍니다. 이 부분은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내용들 상세하게 다 추가해야 되니까요. 몇 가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미지를 만들 때 상세 지침은 이런 식입니다. 제품의 크기는 몇 센치니 다른 소품들이랑 비율을 잘 맞춰줘. 조명은 은은하게 비춰줘. 카메라 앵글은 close shot으로 찍어줘. 뭐 이런 식으로 상세하게 나열해 주는 겁니다.
또 만약에 블로그 내용을 쓴다고 하면 뭐 2000자 이상 글 만들어줘. 제품 소개, 장단점, 활용 방법 등 이런 걸 구분해서 써줘. 그리고 꼭 들어가야 할 내용이 있으면 그걸 상세하게 적어주는 겁니다. 원하는 퀄리티를 얻기 위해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구글 AI는 이걸 다른 단락에 따로 뽑아냈습니다. 그리고 뭐 세부 항목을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숫자를 매겨가면서 상세하게 지시합니다. 이렇게 구글 AI도 상세하게 쓰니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만약에 이렇게 세부적으로 적는 게 어렵다면 이렇게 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다른 인터넷 창 열고 AI한테 다시 한번 물어보는 겁니다. 이미지 만드는데, 블로그 쓰는데 상세 지침으로 들어갈 내용 5개만 알려줘. 이런 식으로 이 부분도 AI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생각도 못했던 좋은 아이디어도 나올 수 있고 좀 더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AI 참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프롬프트 사용하는 법이라기보다는 AI를 활용할 때 꼭 명심해야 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AI 맹신 금물입니다. AI는 내 조력자일 뿐입니다. 그냥 비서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걸 이 아이한테 맡기면 절대 안 됩니다. 어느 정도로만 도움받는다고 생각하세요. 내용을 구체하거나 예시를 만들거나 아니면 새로운 아이디어가 필요할 때 사진을 만들거나 이미지를 합성할 때, 이럴 때 AI를 활용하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명심해야 할 거 또 한 가지, 나온 결과는 반드시 팩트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특히 정보성 내용을 만들 때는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AI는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이것저것 짜집기해서 내용을 만들기 때문에 거기에 잘못된 사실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온 결과물을 팩트체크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신뢰도 있고 엄청 좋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대 AI 시대 프롬프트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 5가지를 알아봤는데요. 간단하게 정리하면 첫 번째, 역할 지정, 두 번째, 정확한 목표 설정, 세 번째, 참고자료 주기, 네 번째, 상세 지침 쓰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AI는 조력자다. 여러분, 앞으로 AI를 제대로 활용하는 사람이 앞으로 달려갈 겁니다. 아니, 비행기를 탄 것처럼 빠르게 치고 나갈 겁니다. 근데 그냥 걸으면서 보고만 계실 건가요? AI, 이제 호기심의 대상이 아닙니다. 제대로 공부하고 활용해야 되는 도구입니다. AI 발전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늦게 시작하면 늦게 시작할수록 뒤처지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알려드린 프롬프트 제대로 활용하는 5가지를 지금 바로 한번 써보세요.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스스로 느끼셔야 됩니다. 그리고 프롬프트 활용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활용 팁들 같이 고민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고고할 때입니다. 오늘의 소소한 행동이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겁니다.
그럼 오늘도 고고하는 와니, 아 맞다! 구독과 좋아요도 무료인 거 아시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한번 눌러주세요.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고고하는 와니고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